플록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플록코인 지금 상승을 조금 했는데 여기에 조금 예정된 상승이긴 했어요. 이 상승이 예정돼 있어서 요거는 사실 뭐 저희가 VIP들만 말씀드렸을 때 이 정보들이 그분들한테는 정보들이 많이 갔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조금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플록코인은 상승할 여지가 있었고 그 여지를 통해서 상승이 지금 진행이 됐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내일은 아니에요. 오늘 내일은 아니고 이게 볼린저 밴드상으로 조금 더 좁혀졌다가 넓어지는 순간에 그때 이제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할 것이냐 아니면 떨어질 것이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하고요. 당분간은 이게 여기서 맞춰서 떨어지는 형국으로 가는 게 가장 우상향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상으로는 이게 점점 줄어드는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림이 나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서 상승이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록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지금 하신다면 이익 실현을 꾸준히 하시면 좋습니다. 이익 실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자본, 시드를 계속해서 충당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 플록코인뿐만 아니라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들어가셔가지고 수익을 꼭 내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내는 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꾸준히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점. 그리고 수익은 오늘만 해도 40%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누적이 된다라고 한다면 너무 좋겠죠. 근데 하루에 10%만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10%씩 열흘이면 100%고 30일이니까 총 한 달에 300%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달성하셔가지고 이 300% 수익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돈을 축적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져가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사랑이라고 배웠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눌러주실수록 제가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 지금 당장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VVIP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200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아래에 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어터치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310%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20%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